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원입니다. 오늘은 9번째 영상이에요. 원래는 미국의 파티들과 각종 이벤트들에 대한 썰을 풀어드리려고 했으나 이미 파티에 관한 건 충분히 많이 언급한 것 같아서 오늘은 미국에서의 가족들, 호스트 패밀리, 그리고 사람들과의 만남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제가 가장 먼저 미국 교환학생으로 갔을 때에는 호스트 패밀리를 배정받았어요. 제가 간 교환학생 프로그램으로 가시면 공립학교로 배정받기 때문에 99%가 기숙사가 아닌 호스트 패밀리를 배정받습니다. 한국에서 이제 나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준비하면 그 문서를 호스트 패밀리와 학교 여러 군데가 돌려보면서 어떠한 호스트가 나 이 애랑 살래 라고 하면 그 호스트 패밀리로 배정받게 되는 100% 운빨인 방식이에요. 제가 캔자스주를 가게 된 이유도 그 때문이에요. 제가 선택해서 간 게 아니라 캔자스의 한 가족이 저를 맡고 싶다 해서 그분 집으로 또 그분 집 주변의 학교로 배정받게 된 거였습니다. 우선 제 첫 번째 호스트 패밀리는요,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웬만하면 시간도 많이 흐르고 했으니까 그냥 묻어두는 기억으로 남겨뒀겠지만 정말 아직까지도 다시 생각하면 열받는 환경이었습니다. 제 첫 번째 호스트는 결혼은 하지 않으셨지만 stepdaughter, 입양 예정이 있는 여자아이 한 명과 함께 살던 2명 규모의 가족이었어요. 처음엔 솔직히 마냥 다 좋았어요. 여자 둘만 있는 집이라서 아, 편하겠다 생각한 것도 있고 거의 또래인 여자애도 있으니까 언니 동생으로 재밌게 지내면 되겠다 하면서 엄청 기대하고 뭐 영어든 그 사람들의 문화든 엄청 빨리 배우려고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우선 교환학생을 가게 되면 많은 학생들이 집안일을 돕거나 자기 담당 구역을 맡게 돼요. 교환학생의 호스트 패밀리에게는 어떠한 금전적 대가도 드리지 않고 그분들이 무료로 좋은 마음으로 저를 케어해 주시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일정 부분의 집안일이나 행사는 참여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호스트 패밀리가 여기에서는 이제 부모와 같은 위치니까 말도 잘 들어야 했죠. 우선 제 첫 호스트 패밀리의 룰은 밤 10시 이후 휴대폰 사용 금지. 엄마한테 휴대폰을 내야 했어요. 그리고 한국의 가족, 친구들과 잦은 통화 또는 연락 금지. 한국을 너무 그리워해서 미국에 잘 적응을 못할 수도 있다는 이유로 연락을 최소화하라고 했고 한국어로 통화할 때면 눈치를 엄청나게 받았습니다. 또 모든 집안일은 정확히 3분의 1, 어른이건 아이건 뭐 매일매일 설거지, 집안 청소 또는 뭐 저녁 요리 등을 돌아가면서 해야 했고요. 빨래는 자기 거 각자 알아서. 이게 대략적인 제가 따라야 하는 룰이었어요. 사실 그때는 뭐가 맞고 뭐가 틀린지도 몰랐어요. 그냥 설명을 들어보면 다 이해가 되는 말이고 뭐 이 사람의 집이니까 이 사람의 룰에 따라야 된다고 생각해서 정말 시키는 대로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도 채 안 돼서 많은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우선 저희 집안은 불교 집안이에요. 저는 무교이지만 어쨌든 집이 그렇다 보니 교회보다는 어쨌든 절 쪽이 조금 더 편해요, 저는. 아마 많은 유학생분들 그리고 또 유학 준비하시는 분들이 들으셨을 텐데 미국에 가면 무조건 교회를 다녀야 한다. 실제로 정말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크리스천이고 아닌 사람을 꼽기 힘들 정도로 특히 저희 동네는 정말 약 90%는 크리스천이었어요. 그만큼 주말에 교회를 가는 사람들도 엄청 많았고요. 호스트 패밀리와 유학원은 교회에 같이 가는 것도 미국의 한 문화를 배우는 것이고 그리고 또 거기서 다른 사람과의 만남도 많을 테니 되도록이면 따라가라 라고 했고 저는 친구 만들어야지 하면서 처음에는 신나게 잘 따라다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어도 잘 안 되는데 교회 가서 그 딱딱한 의자에 앉아가지고 2시간 동안 아침부터 그 미사라고 하나요? 그거를 영어로 들으려니 솔직히 뭔 말인지 하나도 이해가 안 됐어요. 저는 일단 성경에 대해서 아는 것도 하나도 없고 관심조차 없었던 사람인데 한국어도 아닌 영어로 뭐라 뭐라 하니까 솔직히 알아듣는 단어가 뭐 Jesus 뭐 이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 게다가 그 호스트는 자신이 다니던 교회를 가기만을 고집해서 매주 일요일 아침 7시 또는 8시쯤에 일어나가지고 약 1시간 정도 되는 거리를 차를 타고 이동해서 9시부터 2시간 동안 미사를 하고 그 이후에는 사람들과 같이 점심 먹고 다른 교회 활동들을 하면서 오후까지 붙잡혀 있었는데 저는 이게 너무 힘들었어요. 솔직히 억지로 조금 끌려다니니까 이 문화랄까? 종교 자체가 좋게만 바라봐지지도 않고 이게 제 일요일을 거의 다 잡아먹으니까 친구들과 놀려고 약속을 잡으려고 해도 시간이 맞지 않는 경우도 엄청 빈번했고 이제 점점 못 견딜 상황까지 온 거죠. 그래서 정말 진지하게 호스트 엄마랑 얘기하고 나는 이 종교관이랑 조금 맞지 않는 것 같다 라고 수차례 설명을 해도 전혀 들어주지 않고 심지어 지역 관리자에게 저를 나쁜 아이처럼 말했더라고요. 가족 행사에 참여하려 하지 않는다 뭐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여러분, 타지에서 언어도 안 되고 미성년자가 혼자 할 수 있는 건 솔직히 아무것도 없습니다. 호스트 패밀리도 어찌됐건 여기서는 내 보호자니까 이 사람 말을 들어야 해요. 그렇게 저는 반년 동안 열심히 교회를 다녀야 했어요. 뭐 이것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분께는 정말 중요한 일이었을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분노는 이제 시작입니다. 일요일은 교회 일정 때문에 집으로 돌아오면 항상 3, 4시였어요. 무언가를 하기에도 뭐 누군가를 만나기에도 참 애매한 시간이죠. 게다가 다음날 학교 갈 준비, 뭐 과제, 그리고 예습 같은 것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일요일은 항상 뭐 교회, 그리고 공부 이런 식으로 항상 흘러갔어요. 그러면 저에게 남은 유일한 휴일은 토요일이죠. 토요일에는 친구들과 만나서 재밌게 놀 수 있을 거라 기대했지만 제가 앞서 제 호스트 패밀리는 미혼이신 엄마 한 분과 입양 준비 중인 딸 한 명이 있었다고 했죠. 여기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입양 준비 중, 입양이 완료된 게 아닌 입양 절차를 밟고 있는 딸이었는데 와, 이 친구도 성격이 엄청났어요. 그건 뒷부분에 얘기하기로 하고, 우선 이게 왜 문제가 되었냐. 입양 준비 중이었던 이 친구는 너무 어려서 14살이었어요. 만 14세. 그럼 중2죠. 하지만 너무 어려서 집에서 몇 시간 혼자 있으면 안 된대요. 그런데 어머나, 엄마가 토요일에 일을 나가네요. 무슨 뜻이냐? 제가 토요일에 이 친구가 집에 잘 있는지 제가 남아서 감시해야 한다는 뜻이죠. 매주 그랬던 건 아니고 거의 격주 단위로 그랬어서 그래, 이 정도야 시키니까 해야 되는 거겠지? 하고 친구들과의 약속도 그 무엇도 잡지 못하고 이 친구를 감시하기 위해서 집에 토요일에 하루 종일 붙어 있었는데요. 하루는 저는 제 방에 그냥 있었고 그 친구는 자기 방에 있었는데 어머나 세상에, 이 친구가 창문으로 탈출을 했더라고요. 토요일에 일을 마치고 돌아온 호스트 엄마가 저를 엄청 나무랐어요. 걔가 집에 잘 있는지 확인하는 것조차가 그렇게 어려웠냐. 방에만 박혀있으면 어떡하냐 하면서 저를 엄청 혼내더라고요. 저는 정말 너무너무 억울한 거예요. 나도 미국의 문화를 배우고 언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왔는데 친구들이랑 말하고 놀면서 영어를 배워도 시원치 않을 판에 지금 누구 때문에 내가 주말에 집에 박혀서 이렇게 있는데 왜 나를 혼내지? 아니 내가 베이비시터인가? 아니 이러려고 나를 호스트한다고 했나? 부터 시작해서 정말 별별 생각이 다 들었었어요. 하지만 뭐다? 어른이랑 싸우면 유학생이 무조건 불리하다. 네, 입 꾹 다물고 알겠다, 미안하다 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제 방문 다 열어놓고 거실에 앉아서 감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내 창문 탈출구가 막히니까 남자친구를 이제는 집으로 부르더라고요. 자기 방에 둘이 들어가서 노는데 정말 남사스러운 소리가 들려오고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뭐라 하겠어요. 영어도 안 되는데 방문 열고 들어가서 너 집 가! 막 이럴 순 없잖아요. 네, 혼자 한국어로 열심히 욕하는 것밖에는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몇 주씩이나 이어지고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그 호스트 엄마의 딸, 제 호스트 sister는 정말 엄마 말을 안 들었어요. 미국 버전 중2병이 아주 제대로 걸린 친구였습니다. 학교에서도 집안에서도 항상 어떠한 문제를 일으켰었고요. 당연히 저와 사이도 틀어졌어요. 제 물건을 마음대로 가져가서 쓰지를 않나. 그래놓고 아니라고 면전에서 정말 너무나도 뻔뻔하게 우기고 영어 못한다고 무시하고 놀리고 뭐 정말 당할 수 있는 정신적 공격이란 공격은 다 당한 것 같아요. 저랑도 이만큼 투닥거리는데 말이 잘 통하는 자기 엄마와는 더 심했겠죠? 정말 하루가 멀다 하고 서로 진짜 육두 문자를 주고받으면서 싸웠습니다. 자기 엄마한테 psycho bitch 막 이러고 이런 수위의 욕들을 정말 막 서슴없이 하는 아이였고 저는 그 싸움과 소리 지름, 뭐 욕들 이런 걸 진짜 거의 매일 밤 들었어야 했어요. 미국에 제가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이제 다른 친구들의 호스트 패밀리도 보게 되었는데 보다 보니까 이게 정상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니구나 라고 그제서야 느끼고 제가 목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우선 지역 관리자에게 모든 사실을 알렸어요. 호스트 엄마랑 딸이 매일 크게 엄청 크게 싸우는 점, 날 베이비시터로 생각하고 이용한다는 점, 호스트 sister가 도벽이 있고 나에게 엄청나게 무례하게 군다는 점 등등 제가 느꼈던 부당한 점들을 모두 모아서 얘기했고 그제서야 지역 관리자도 심각성을 느끼고 다음 학기에는 호스트 패밀리를 바꿔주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호스트 패밀리를 바꾼다는 말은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다른 호스트 패밀리 지원자가 없다면 제가 이사를, 곧 전학을 가야 한다는 말이었어요. 이제야 친구들도 알아가고 이 학교 그리고 선생님들과도 적응했는데 다시 전학을 가고 또 새로운 호스트를 만나서 살아가야 한다니 정말 너무 끔찍했습니다. 진짜 어떡하지 어떡하지만 끊임없이 되새겼던 것 같아요. 그러던 중 저에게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제가 미국을 오자마자 가장 먼저 친해진 친구의 어머님이 학교 음악 선생님이셨어요. 그래서 그 친구 프롬 드레스 막 고르러 갈 때도 그 친구랑 그 선생님 그리고 저 이렇게 셋이 같이 쇼핑 가고 제가 잘 적응하고 재밌어 하고 있는지 많이 케어해 주시던 선생님이셨어요. 약간 학교에서 엄마 같은 선생님 있잖아요. 딱 그런 존재셨어요. 학생들이 뭐 고민 있으면 항상 가서 털어놓는 존재? 항상 뭐 좋은 말 해주시고 칭찬해주시고 정말 힘이 되어주시던 분이셨는데 이제 저도 가서 고민 상담을 했죠. 웃긴 거는 그때의 제 호스트 엄마도 학교 선생님이셨어요. 약간 보조교사 같은 선생님이셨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학교에서도 조금 이상하다고 소문이 나 있었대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친구들한테 나 그분이랑 같이 산다고 얘기하니까 애들이 다들 속으로 혀를 찼대요. 어휴, 불쌍하네 이러면서. 네, 무튼 그래서 그 음악 선생님이자 제 친구의 엄마분께 지금 내 호스트가 이렇고 다음 학기에 바꾸기로 해서 내가 전학을 가야 할 수도 있다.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솔직히 뭐가 맞는지도 모르겠다. 뭐 등등 하소연을 했었는데 정말 곧바로 그 음악 선생님이 그럼 나랑 같이 살래? 라고 하셨어요. 이분이 제 두 번째 호스트 패밀리가 되신 제 미국 엄마입니다. 정말 갑작스러운 제안이었고 저는 솔직히 농담인지 진심인지 구분도 안 됐어요. 그런데 계속 확신을 가지시면서 우리 애들이, 그러니까 그분 자녀들이 이번 학기에 다 졸업해가지고 방이 빈다. 너만 괜찮다면 우리랑 살면 좋겠다. 라고 하시면서 진심으로 저한테 계속 물어봐 주시는 거예요. 저는 당연히 오케이였고 그 선생님께서는 진짜 수많은 서류 작성들과 호스트가 될 수 있는지 뭐 테스트, 집 검사 이런 거 등 정말 많은 거를 저를 위해서 해주셨고 드디어 제 에이전시에서도 승인이 나서 이분이 official로 제 두 번째 호스트 패밀리가 되셨습니다. 같이 살기 전까지는 선생님만 알던 사이였어요. 음악 선생님만. 그리고 선생님 남편은 전혀 몰랐거든요. 사실 처음에 조금 쫄았었어요. 그분이 덩치가 엄청 크시거든요. 근데 진짜 sweetheart. 같이 사는 동안 너무 잘 챙겨주시고 진짜 너무 세심하고 여리신 분이었어요. 그렇게 반년 동안 또 같이 살면서 저는 정말 이 가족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이분들의 이제 딸 아들이 저랑 같이 학교를 한 학기 정도 다녔고 딸은 제가 미국 오자말자 가장 먼저 친해진 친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가족 행사에서 마주치거나 아니면 그냥 그 자녀분들이 본가에 와서 있을 때도 항상 재밌게 그냥 진짜 친구처럼 놀듯이 지낼 수 있었고 저는 그들의 Korean sister이 됐습니다. 언제부턴가 저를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그리고 호스트 엄마 아빠도 항상 저에게 You're our Korean daughter 이라고 해주셨고 저도 항상 그분들을 You guys are my American parents 라고 불렀습니다. 그분들은 제가 사립학교로 전학 가고 기숙사로 이사를 가고 나서도 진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꼭 가서 찾아뵐 정도로 진짜 자주 가서 만났고 정말 미국이라는 타지에서 아, 내 집, 내 가족이라는 느낌을 가지게 해주셨어요. 사실 말하고 싶은 건 훨씬 더 많이 남아있지만 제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을 정리하자면 저는 아직 한국, 미국, 일본 이렇게 세 나라에서밖에 살아보지 않았지만 세계 어디에나 사람에 대한 정은 있는 것 같아요. 다들 쉽게 말하는 뭐 자본주의 표본, <laughs> 개인주의 사람들이 많은 미국이라고 하지만 뭐 어느 부분은 인정을 해요, 저도. <laughs> 그렇지만 타지에서 온 저를 정말 돈 한 푼 받지 않으시고 마음 하나로 품어주신 제 호스트 패밀리처럼 세계 어디에서나 여러분들이 마음을 열고 베풀고 사랑하면 다시 그 사랑을 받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미국에서 짧은 학교 생활을 하면서 제 자신이 조금 이기적으로 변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게 당연할 수 있어요. 어린 나이에 혼자 타지에서 지내다 보면은 날 지킬 사람은 정말 나밖에 없다는 걸 항상 실감하고 느끼게 되다 보니까 진짜 나에게 비중을 가장 많이 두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나 하나만 챙기기에도 힘들고 버겁다는 거 다 이해하고 알지만 조금만 놓고 주위를 둘러보면 내가 비록 타지에 있더라도 나를 신경 써주고 있는 사람들이 이만큼이나 많다는 걸 느끼게 되고 그게 인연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많이 물어봐 주신 공부, 내신 관리법, 또 이제 대학 입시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게요. 오랜만에 찾아뵀는데 이 시리즈도 곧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그런 만큼 끝까지 잘 마무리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